뉴욕에서 남부 연합 상징물이 속속 철거되고 있습니다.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브롱스 커뮤니티 칼리지 내에 있는 남부 연합군 사령관 흉상을 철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비티비의 보도입니다.
뉴욕에서도 줄줄이 남부연합 상징물이 철거됩니다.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뉴욕시립대 브롱스 커뮤니티 칼리지에 있는 남부연합군 사령관 로버트 리와 스톤월 잭슨 장군의 흉상을 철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흉상 철거 이유에 대해 뉴욕은 인종차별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들 장군은 남북전쟁 당시 노예제도를 지지한 인물로 남부군을 이끌었습니다. 뉴욕에서는 이번 리와 잭슨 장군 흉상 철거 작업 이외에도 브루클린의 한 교회뜰에 설치돼 있던 리 장군의 명판을 철거했습니다. 이와 함께 뉴욕 시민들은 현재 포트 해밀턴에는 두 장군의 이름을 딴 도로 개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남부연합 상징물 철거는 미 전국적인 움직임으로 현지 열두 개 도시에서 관련 상징물이 철거됐습니다. 이번 남부연합 상징물 철거는 버지니아주 샬러츠빌 인종주의 유혈 사태가 계기가 됐습니다. 케이비티비 김이삭입니다.